건조증과 알러지성 결막염이 같이 와 있는 상태입니다. 좋아요. 잘 참았어요.
선생님, 수술 준비해주세요.
네. 네. 2번이 잘 보여요. 제가 렌즈를 어렸을 때부터 꼈었는데 건조해서 많이 불편하고 결막염이 자주 생겨서 라섹을 결심하게 됐어요. 환자분들의 수술 결과도 잘 나오시고 제가 수술하는 과정을 보니 원장님도 수술을 너무너무 잘하셔서 강남 성모원 안과에서 라섹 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.
저 왔어요.
<laughs> 드디어 왔군요.
네.
한번 앉아보세요.
네.
한번 턱 대볼까요? 네. 워낙 콘택트렌즈를 10년 이상 오래 끼셔서 건조증과 알러지성 결막염이 같이 와 있는 상태입니다. 라섹 같은 경우는 각막이 얇거나 도수가 높은 분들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수술이라 많이들 선택하고 계시고요. 실제로 저 직원은 라식, 라섹 다 가능했지만 본인이 라섹을 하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친한 직원이라 조금 부담은 있는데요. 수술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 해드리겠습니다.
많이 떨리긴 한데 저희 원장님께서 워낙에 수술도 잘 하시고 결과도 좋으셔서 수술 잘 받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라섹 잘 받고 오겠습니다.
<laughs> 긴장하지 말고. 네, 레이저 준비하겠습니다. 네, 그대로 30초만 참아주세요. 시작해요. 그대로. 좋아요. 그대로요. 좋아요. 잘 참았어요. 각막강화술 약 뿌렸어요.
자, 이제 빨간색 불 왼쪽으로 보세요. 온 해주세요. 네. 네. 오케이. 자, 이제 렌즈 덮어드릴게요. 고생했어요. <laughs> 잘 되셨어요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수술은 수술인데 칼 대는 수술이 아니라 레이저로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눈을 바로 뜰 수 있고 많이 불편해서 집에 못 갈 정도는 아니죠?
네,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네, 걱정하지 말고 오늘 내일 이렇게 이틀은 푹 쉬어주세요.
네. 네. 네.
네, 고생했어요. 네, <laughs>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지금 눈이 많이 회복돼서 잘 보이고요. 건조함도 많이 줄어들어서 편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렌즈 꼈을 때만 잘 보였었는데 지금은 렌즈 안 끼고도 너무 잘 보여서 정말 신세계예요. 렌즈 꼈을 때는 눈도 충혈되고 많이 건조해서 불편했었는데 수술하고 나서는 많이 괜찮아졌습니다. 제 눈을 수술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. 원장님 사랑합니다.